그래서 1대1 대전 형식이고 여기다가 또 핸디캡을 걸어주면 추가 보상도 받을 수 있어가지고 이제 자기 핸디캡을 걸고 하면 조금 더 재밌게, 재밌게까지 모르겠지만은 조금 더 이제 하드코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상대 오로치, 다이몬, 킹, 그리고 크리자리드, 포기 이렇게 5명이네요. 일단 제 덱에서 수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5명을 가는데 위치만 좀 바꿔볼게요. 오로치는 <coughs> 좀 무서우니까 오로치 이 중에서는 일단 오로치가 지금 AI 되면 좀 무섭거든요. 이제 정신 차렸어. 프제를 크자를 상대로 하고 게니츠를 오로치 상대로 합시다. 게니츠 오로치 상대로 하고, 그리고 다이몬은 통상캐 매추어로 하고, 그리고 킹은 얘가 그 장풍이 있어요. 장풍이가 좀 까다롭습니다, 은근히. 그래서 장풍을 좀 씹을 수 있는 캐릭터가 좋을 것 같아요. 레오나 괜찮겠다. 레오나도 괜찮겠다. 그리고 크리자리드는 덱 수정을 결국 해버렸네. 크리자리드는 아까 프제 있었죠. 프제. 그리고 포기. 포기는 락? 락은 면역은 없어가지고 포기한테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어요. 저게 이제 핸디캡 걸면은. 레오나하고는, 아니, 포기하고는 네임리스 합시다. 속성이 좀 있긴 하지만은 네임리스가 그래도 강력하니까 5레벨짜리 보시고요. 이걸로 플레이 해볼게요. 핸디캡은 3개 다 걸고요. 이제 자기만의 페널티 핸디캡으로서 스트라이커는 그 링크되어 있는 스트라이커, 효과가 있는 스트라이커 하겠습니다. 뭐 기절 스트라이커가 좋다고 많이 하던데 뭐 저도 그 부분 인정하지만은 그래도 스트라이커, 연관 스트라이커로 가서 약간 이제 덱을 좀 짜는 느낌이 들도록, 회귀라는 것보다는 짜는 느낌이 들도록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라인업에서는 쿄, 레오나, 치즈루, 오로치, 이제 야마자키, 제로, 메카니치 이렇게 5, 6, 7명 이렇게 있는데, 체력 회복, 기절이 있네요. 기절 스트라이커 써볼까? 요 중에서 가장 좋은 거는 제로인 것 같아요. 일단 제로인 것 같고, 이제 매추어 스트라이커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네, 98 매추어. 그리고 레오나 스트라이커는 각성 레오나.
인연 효과가 안 나와있네. 아, 이게 인연 효과가 아니라 그 스트라이크 효과군요. 네, 인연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좋은 게 있겠죠. 콤보 10 추가. 케인 화상 피해 추가? 그냥 레오나 이거. 네. 프제. 프제는 제로가 저기 껴있어가지고 안되겠다. 감전 피해. 감전 피해네요. 비슷하네. 실비나 여기 야시로나 같은데 뭐 비슷한데 그냥 야시로 하겠습니다. 자, 네미스는 네큐 아니면은 이그니스가 낫겠다. 이그니스 회복과 공격 증가니까 이걸로 합시다. 이렇게 해서 세팅해서 플레이 해볼게요. 핸디캡은 3개 다 풀로 채우고 각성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5레벨짜리 각성 적입니다. 게니츠 6레벨, 매추 5레벨, 레오나 6레벨, 프리제 6레벨, 네임스 6레벨 해서 일단 레벨상으로는 뭐 꼴리진 않습니다. 가보죠. 오토였어, 오토였어. 잠깐, 오토였어, 오토였어, 오토였어. 아, 오토였어, 씨. 다시, 다시. 오토였어. 아, 오토였어. 꼬였어, 스킬이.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이거. 리타해도 되니까 다시 하겠습니다. 아씨. 자, 리타. 오토였네요. 아까 오토 돌려가지고. 아씨. 위험했다. 안 죽은 거야? 안 죽나? 다시, 다시, 다시야, 다시, 다시. 다시. 아, 왜 이렇게 세? 아, 아까랑 패턴이 다른데? 어이씨. 아까랑 패턴이 달라요. 다시, 다시. 아까랑 다른 패턴이야. 다시. 돌진부터 써야겠어, 그래도. 1스 먼저 쓸까 했다가 쓰다가 상대 패턴 보고 이번엔 그냥 돌진해버리네. 아, 상대 오로치라서 그래. 상대 오로치라서. 내 오로치는 쓰레기입니다. 그냥 돌진 먼저 할게요. 이게 그 슈아기를 하이퍼 아머기를 막 남발해서는 안 돼요. 사실 대전에서 내 생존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고 기온필. 오케이, 성공, 성공. 오케이, 완벽하다. 완벽했다. 콤보 완벽했다. 시체놀이까지. 시체놀이까지 완벽.
아주 잔인하게 신을 보내버렸습니다. 117 콤보. 원콤이죠? 자, 평캔 콤보 놀아봅시다. AI 특징, 매추어 2번 스킬 맞으면은 긴급하게 빠지면 구른다. 그래서 평캔 할 수 있다. 다시 빠졌죠? 어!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오. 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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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오, 깼어, 깼어. 위험했다. 개 위험했다, 방금. 한 방에 할 뻔했네. 아, 잡았습니다. 네, 매추어 컨 온이죠? 그래서 통상 K이지만 매추어를 넣는 거예요. 자, 레오나는 좀 쉬울 거예요, 카기가. 이게 알아서 와요, 상대가. 레오나 좋다. 왜 이렇게 세? 멋있게 V로. 자, 여기서 도전하기를 눌러서 추가로 플레이하는 겁니다. 고. 자, 프제로. 평캔으로 가볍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던지고요. 던지고요. 자, 여기서 오면은 오케이, 완벽. 완벽. 레오나 각성했죠. 아, 아까 카이님 못 보셨구나. 레오나 뽑았어요. 메모리 뽑았어요. 자, 포기대 nem리. 아, 그냥 이거 입만은 그냥 사기다. 입만은 그냥 사기입니다. 딜보소. 역소규모 딜보소. 퍼펙트. 오케이. 5승 했죠? 완벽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코인을 받겠죠? 16개. 괜찮게 받네, 이제. 반복 정산은 안 할게요. 일단 더 진출해볼게요. 자, 다음 상대는 과연? 두두두두두두 6레벨이겠죠? 미친 8레벨이야? 야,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coughs> 통상캐가 많거든요, 이번에는. 하이데른이 2명이나 있고, 이거 할만할 것 같아. 쉬운 것 같은데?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그냥? 크리자리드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 각성 8레벨이긴 한데, 2레벨 차이긴 한데, 이거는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캐릭터 자체는 그렇게까지 막 무섭진 않아. 이건 할만할 것 같아. 각성 레벨 2레벨 차이가 얼마나 큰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이데른이 매추어 상대로 좀 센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 이 위치 바꿀게요. 그리고 료는 뭐 레오나면 된 것 같고, 고민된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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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좀 더 쓰자. 프리티 제로를 네임리스를 앞에 두고요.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자. 그래, 이렇게 하고, 그리고 레오나와 이렇게 위치 바꾸고요. 아, 잘못 눌렀어. 다시. 제로. 여기는 18 매추어. 여기는 누구였지? 아, 각성 레오나. 여기는 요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레벨, 각성 레벨 차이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위에가 좀 걸립니다. 매추어 대 윗이 좀 걸립니다. 3레벨 차이거든요. 각성 레벨? 3레벨 차이면 딜 안 들어가려나? <coughs> 해보죠. 3레벨 차이가 좀 걸려. 2레벨은 어떻게 그래도 페스타 빨로, 상성 빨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3레벨은 좀 걸립니다. 수라는 레벨 2렙만 나도 스턴 가니까요. 딜이 그냥 반토막 나고. 그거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페널티 없다. 오케이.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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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진짜 안 다네요. 안 달긴 안 다네. 지금 보통 아까 이 콤보면은 잘 잡았는데, 야, 조금 더 때려야 됩니다. 이게 평캔 좀 더 하고 이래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다시, 다시. 맨 처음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맨 처음만. 이번 스킬 먼저 써주고. 아! 미치겠네. 와씨. 한정 졌어요. 다시. AI 패턴을 깨우치면은 평캔 와서 딱 왔을 때 다시.
자, 일단 써. 완벽해요. 콤보 완벽해요. 오케이. 오케이. 퍼펙트. 와, 퍼펙트. 이제 적응됐다. 이제 손 풀렸다. 이제 1스텐은 완전 끝. 위험해. 그냥 빗나갔어요. 오케이. 자, 아까 여기서 미끄러질 뻔했죠? 얘만 깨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조금 타이밍을 어긋나게 해서. 끝났죠? 오케이, 완벽. 여기까지는 될 것 같아. 자, 여기서 도전하기. 사실 얘는 슈하기만 생각하면 돼서 통상캐라 써줍니다. 딜 들어간 보세요. 진짜 오지게 세긴 세다 진짜. 와, 진짜 개사기다. 입만 개사긴 하다.
もがく者ども、その程度。
레오나 하이데렌 대 하이데렌이군요. 자, 이건 깔아두면 알아서 오니까 깔아줍니다. 끝났죠? 야, 깔끔. 완전 깔끔. 레오나도 치트키네. 레오나 나름 증명전환 괜찮네요. 완벽했습니다. 5대0. 그래서 23기. 오, 괜찮죠? 그리고 제가 패턴을 보았을 때 제 생각은 이거 반복 정산해야 돼요. 아까 레벨 8짜리 나왔잖아요. 8짜리가 나오는데 반복 정산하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왠지. 이 앞으로 그러면은 더 강력한 캐릭터가 나올 거거든요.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은. 아닌가? 한 번 더 해볼까? 어차피 지금 캐릭발을 좀 받아가지고 이겼다 치면은 한 번 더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이번 상대는 미쳤다. 와, 이거 최악인데? 이거 킹오파 올스타 잘할 분들은 이거 진짜 엄청 어렵다는 거 아실 거야. 이거 딱 봐도 어려워요. 각야가 문제예요. 각야가 여기선 개사기예요. 핸디캡 걸고 하면 각야가 진짜 개사기예요. 가드를 못해요. 구르기도 못해. 구르기는 애초에 불가인데 각야는 잡기 캐니까 그냥 각야한테 무조건 당해요. 각야가 나와버리네 여기서. 그리고 클론제로도 세거든요. 이 룰이면은 구르기 불가 상태면은. 이거 너무 세게 나왔는데? 야, 이번이 진짜다. 일단 매추어는 일단 락으로 교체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락으로 교체하고요. 아, 락이 면역이 없어가지고 사실 씨. 아니, 일단 도전은 해봐야지. 도전해봐야지. 일단 그 풀로 도전한다 치고서 하는 거예요. 구부라면 각야도 족밥이죠. 처음 상대가 클론제로지. 클론제로는 이 중에서는 일단 배치해놓고 보자. 배치해놓고 봅시다. 머리가 복잡하네요. 하오마로 써볼까? 락. 일단 이 5명 중에서 배치를 해봅시다. 레오나를 누구랑 붙이느냐? 레오나를 클론제로랑 붙이죠. 레오나 클론제로랑 붙이고, 일단 클론제로라 붙이고, 그리고 각야를 누군가 상대해줘야 되는데, 각야를 네이미스 좀 위험해. 각야 상대로. 네이미스 슈아가 안 터지면 지거든요. 일단 네이미스 써보겠습니다. 레오나는 그나마 상대가 쉬우니까. 매추어 하기는 애매해요. 매추어가 애매해요. 매추어가 레오나 깔아둔 스킬이 있어가지고 매추어가 돌진하기가 힘듭니다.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애매하고, 네 번째는 프제입니다. 네 번째는 프제. 나 지금 뭐 남았지? 하나 마지막 뭐 남았지? 게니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게니츠하고, 이왕이면 이제 속성 상성을 생각해가지고 게니츠 앞으로 이렇게 속성 상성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스트라이커는 레오나는 각성 레오나, nem니는 이그니스, 여기 있는 제로, 그리고 여기는 야시로. 어차피 스트라이커 쓰지도 않더만. <laughs> 자, 라카우드가 기절이 있네요. 기절. 오케이. 아델이 기절이 있네요. 이렇게 갈게요. 마지막 증명의전장. 8레벨짜리가 나왔습니다. 다행히. 네, 제 수준에선 8레벨인가봐요. 아까 23개 받았거든요. 23개 해가지고 23개 추가 보너스로 총 합쳐서. 이거 캡슐 상자 이거 절대 사면 안 되는 거네. 이거 뭐 얻는 거지? 각인석 나오네? 와, 여기 각인석 나오는군요. 이거 모아가지고 각인석을 여기서 사야겠다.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이게 존버해가지고 이거 사는 게 맞네요. 강화망치는 뭐랄까 지금 급한 건 아닌 것 같고 각인석 숫자를 맞춰주는 게 중요하니까. 가보겠습니다. 자, 레오나는 스킬 깔아두면 좋습니다. 깔아주시고. 오, 근데 알아서 온다. 헤이! 와, 오졌다. 야, 미쳤는데? 클제 어려운데요? 2번 스킬이 낚시가 안 통하는데, 이거는? 3번 스킬 먼저 쓸까? 1번이나? 오케이. 방구 조심하고. 헤이! 데미지 보소. 아! 와, 미친, 진짜. 왜 이렇게 잘 싸워? 다시 아웃. 아, 개인참 바꿔야겠지? 레오나로 클제 이긴 쉽진 않아 보입니다. 구불 상태에서. 그래서 이렇게 쓰고, 레오나, 각성 레오나. 고! 레오나 밀어전에 차이 났겠다, 진짜로. 가게 하나 각세. 역속이긴 하지만 어차피 정속이어도 아까처럼 오지게 깎인 거 똑같으니까. 살려줘, 살려줘. 야, 이거 진짜 힘든데? 자, 써, 써. 피튀긴, 나름 피튀긴 싸움입니다. 피튀긴 싸움이에요, 이 정도면. 좀 힘들었어. 얘가 지금 피 차서 지금 초필. 죽어. 안 죽어? 죽었네. 다행이다. 겐이치가 좀 할만하네. 역속이 아니면 겐이치 할만했네요. 자, 그리고 문제의 각이야. 각이가 진짜 무섭습니다. 얘가 그루기 불가 상태일 땐.
오케이, 이겼다. 오케이. nem리 무한지옥 터졌다. 오케이. 됐다. 역시 네임리스 해결사. 후, 좋아, 좋아, 좋아. 잡았죠? 다음 누구지? 레오나 미러전. 이거는 미러전이면은 뭐 판정에서 이기겠지. 깔아두고요. 중독 관리죠? 그냥 멀리서 깔아서 저렇게 깔아둡니다. AI는 레오나 AI가 이겼네. 깔끔 V. 다음 누구? 이제 좀 쉬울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그치? 이그니스 대 프리치 제로. 그냥 이그니스 밥입니다. 그냥 밥이에요. 그냥 밥. 던지면 밥이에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위험한데? 이거 위험한데요? 2, 1, 땡. 와, 이거 스킬 아까 타이밍 놓친 게 너무 컸다. 여기서 끝났네요. 에이, 아쉽다. 그래도 20개 얻었으면은 그래도 아까 그거 소탕한 거랑 뭐 3명의 차이, 3개의 차이니까. 어쨌든 클리어는 했습니다. 일단 중요한 클리어를 해가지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됐고, 그래서 이제 매칭 상대 바뀔 거예요. 개노답인데? 다음 상대 왜 이럼? 내일 어떡하니? 내일 개노답인데요? 무카이하고 아까 클제 힘들었잖아요. 야, 다음 상대가 너무 개노답인데? 무카이가 나와버리네. 무카이 저거 피격석화 때문에 진짜. 와, 무카이 걸리냐? 뒤에 하이드랑 아테나 중요하잖아요. 앞에 두 명이 너무 빡세요. 포기도 무시하면 한 방에 죽는 거고, 무카이와 클론제로 이 두 명이 일단 큰 벽이네요. 내일 진짜 죽었다. 내일. 오늘 상대는 아니지만 내일 진짜 미칠 것 같네요. 이거 고칠 수도, 이거 바꿀 수가 없는 거잖아. 이게 리셋이 안 되잖아요. 아, 새로 침 가능하구나. 바꿀까? 그럼 바꿀까요, 이거? 바꿔. 안전하게 하자. 아, 루비스네요. <laughs> 루비스네. 안돼, 안돼. 루비스면 안돼. 루비스면 아껴.